좋은 아침입니다. 5월 11일 나사렛 아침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신명기 10장 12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늘과 모든 하늘과 땅과 그 위의 만물은 본래 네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것이로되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셨음이 오늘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아멘. 성경에 많은 말씀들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신다는 말은 그리 흔치 않습니다. 오히려 사람이 하나님에게 바라고 구하고 요구하는 장면은 참 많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며 사는 성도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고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 필요가 있습니다. 너무 많은 우리의 말을 좀 줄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관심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신 일을 다시 상기시켜 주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십계명과 율법을 주신 이유와 그들에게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여 그분을 사랑하며 마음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며 마음을 다해 섬기도록 그들을 선택하셨고 부르시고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들과 약속하셨고 또 그 약속들을 신실하게 지키셨습니다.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기 위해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며 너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하시면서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들에게 구원을 베푸시고 물로 세례를 주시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정결하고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지, 그리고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지를 율법과 계명을 통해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주신 그 말씀들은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살아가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이 담긴 메시지입니다. 그러므로 그 말씀들은 결국 그들의 행복을 위해서 주신 것입니다. 그 말씀이 우리를 구속하고 굴레를 씌우고 억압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서 떠났을 때 우리의 목이 곧아지고 마음이 굳어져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부인하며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을 거부하게 됩니다. 결국 참된 행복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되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사랑 안에 거하며 살아가도록 이끄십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그분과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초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마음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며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은 우리가 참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길이며 방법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사랑하사 만민 중에서 우리를 택하신 이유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우리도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경외하며 또 사랑하며 섬기며 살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며 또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지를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깨우쳐 주심도 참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가겠습니다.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섬기며 살아가겠사오니 주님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또한 우리를 하나님과 함께 행복의 길로 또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우리에게 일러주셔서 이끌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성령으로 우리와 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참 감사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